지금 파피랑 나나로 덕지덕지 묻어있다.
아니 근데 그것도 맞는 것 같아. 사실 그 제 키리누키를 봤거든요. 아니 근데 편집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난데도 웃겨 그냥. <laughs> 그 랩하는 게 너무 웃겨. 아 내가 이런 말을 했다고 싶더라고요. 바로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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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도망가. 아! 바로 문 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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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떨어져 바로 떨어져 바로 떨어져. 내가 이렇게까지 많이 얘기했다고 싶더라고요. 아니 근데 그게 진짜 레전드야. 너무 웃겼어. 저도 요새 발음 연습 많이 안 해서 발음 많이 새는데 그래도 또박또박 이야기하려고 노력합니다. 딕션 연습 뭘로 해요? 리얼 좋음. 그냥 열심히 말하면 됩니다. 열심히 말하고 발음을 잘 뜯어보면 돼요.
말을 할 친구가 없어요.
저도 친구 없어요.
야야 미안, 벌써 내일.
아니, 동기는 친구가 아니라는 게 아니라 저 이제 데뷔하기 전에는 다 같이 이야기 많이 했는데 이제 데뷔하고 나서 각자 방송 시간이 달라졌으니까요.
하나코 나나.
맞아요. 클리셰 친구 아니에요. 다 제 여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정점에 군림하겠다.
뭔 소리지?
<laughs> 정점에 군림하겠다.
나무위키에 박제하러 갈게요.
안돼! 잠시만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발언을 정정합니다. 아유, 저희 클리셰 동료들 다 제 소중한 동료고 친구죠..